중앙지검 형사일부 신영호 수사관입니다.
아, 네.
네, 다름이 아니라 본인과 연루된 사건이 저희 지검에 접수된 몇 가지 확인 연락드렸습니다. 잠시 통화 가능하시죠?
네네.
네, 일단 사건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혹시 충남 천안 태생의 사십삼 세 남성 이동현이라고 하시는 사람인가요?
네. 이동현 씨요?
네, 사십삼 세 남성.
아, 잘 모르, 모르는데요.
모르는 사람이세요?
예, 예.
음, 뭐 평소에 진분들 통해서 들어본 적도 없이요.
돈 빌려준 적 있냐고요?
아니, 평소에 들어본 적도 없어요?
예, 예, 예.
음, 제가 지금 이동현 관련해서 왜 여쭤봤냐면
다운로드 받았는데.
그러니까 딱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진행하십시오. 본인 임의로 진행하지 마시고 이것저것 누르지 마시고.
네. 네네.
크롬 여시면 점 세 개 메뉴 버튼 보이시냐고 안 보이시냐고요.
보입니다.
보시면 누르시라고.
네.
누르시면 다운로드라고 보이시죠?
네네.
왜 안 보여, 안 보이면 안 보인다고 말씀하시고.
보이, 보입니다.
다운로드 들어가시면
네.
에스가드 점 에이피케이 파일 해가지고 지금 다운로드 받으신 거 보이시죠?
네네.
여기 누르시고
네.
여기 누르시면 어떤 화면 나오시냐고. 설치 진행되세요?
네.
설치 진행하시고 이거 임의로 진행하지 마시고 설치 완료되시면 저한테 말씀하시라고.
네네.
자꾸 왜 본인 임의대로 진행하세요? 본인 그냥 나와서 조사 받으실래요 그냥?
아, 아, 예, 아닙니다.
집중하십시오. 본인 임의로 진행하지 마시고 검사 장난도 아니고 뭐합니까 지금.
네. 네, 죄송합니다.
설치 완료되셨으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아무것도 누르지 마시고.
네.
완료되셨죠?
네.
완료되시면 열기 완료라고 뜨실 거예요. 열기랑 완료 나오세요?
잠시만요. 이렇게.
어떤 화면 진행 중이신데 본인 지금.
아, 예, 여기 눌렀습니다.
그럼 누르시면 작품성으로 자동으로 이동하시죠?
네.
그럼 하단에 보시면 설치되는 서비스 보시면 에스가드 지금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으시죠?
네.
사용함으로 변경하시고 기본 앱으로 전화 앱 설정 나오시면 확인 설정 누르시고
네. 네. 확인.
어, 어, 완료하셨어요?
예.
어디까지 완료하셨어?
그, 확, 확인까지 눌렀습니다.
기본 전화 앱 설정까지 나오시는 창까지 확인 누르셨어요?
네.
본인 그 화면 캡처 한번 해보세요.
캡처요?
지금 어떤 화면이세요, 지금은?
그 화면 캡처하라고요?
네, 지금 그 화면 캡처하시라고.
예, 캡처했습니다.
본인 저희가 수- 저희 형사일부 수사 전용 카카오톡 메시지 하나 드릴 건데,
네.
제 답장하십니까?
네.
정희석 씨.
네.
메시지, 메시지 확인하시고.
메시지요?
본인 맞으시면 맞습니다. 라고 답변 하나 하시고.
네.
카카오톡 보셨습니까?
카카오톡이요? 네.
그럼 본인 맞습니다. 라고 답장 하나 하시라고요.
네, 본인 맞습니다.
문자 답장으로 카카오톡 메시지로 확인하시라고요.
네.
맞습니다. 라고.
네, 맞습니다. 눌렀습니다.
아니, 본인 카카오톡 메시지로 맞습니다. 라고 작성하셔서 발송하시라고.
잘 작성했습니다.
저한테 발송하셨어요? 카카오톡을?
예.
장난하세요? 아니잖아.
카카오톡 문자 온 거,
저한테 발송하신 거 맞으시냐고.
네, 발송했습니다.
제가 본인한테 뭐라고 메시지 보내드렸습니까?
어, 스미싱 가드,
제가 본인한테 뭐라고 메시지 보내드렸냐고, 카카오톡 메시지로.
유아, 유알엘. 아, 소액, 소액결제. 스마트폰 소액결제.
아이고, 본인 진짜 하실 게 없나 보네.
예?
네, 할 게 없나 봐요, 본인.
뭐가 할 게 없어요?
제가 본인한테 카카오톡 메시지 뭐 보냈다고?
소액결제.
소액결제를 보냈어요, 저- 제가 본인한테.
예.
아이고, 본인 저희가 소환장 발부해드릴 테니까 나와서 누가 받으세요.
네.
미친 새끼 아니에요, 병신 새끼. 할 게 그렇게 없니?
야, 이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어플 깔아갖고 너 씨발로만 돈 빼갈라 해야지, 너.
아, 진짜 씨발, 돈 버는 개새끼.
개새끼, 스미슨 가드 내 스팸일 때부터 알아봤다, 씨발로마.
씨발, 거지 같은 새끼야.
야, 이 개새끼, 호루 새끼야.
꺼져.
너 서울 사냐, 나와, 새끼야.